최고의 셀럽들이 TBS로 모여든다. 셀럽 DJ 콘테스트. 셀럽 DJ 콘테스트 오늘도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 대구에서 열심히 기차 타고 올라온 심사위원 레드홍입니다.
이 코너 심사위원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레드홍, 오늘은 기차에서 애드리브 생각 안 하셨나 봐요?
예? 기차에서 푹 잤다.
잘하셨어요. 좀 쉬셔야 할 연세기도 하죠.
그지 그지 맞아요.
다음은 첫 번째 참가자입니다. 서울에서 오신 DJ 훈.
안녕하세요. DJ 훈입니다. 예, 어제 제가 착각을 해서 나왔었죠.
아, 잠깐
그래요.
예, 오늘인데
나오셨었죠? 예.
맞아요. 그 뭐 아유, 자주 매일매일 출근해도 저는 좋아요.
제가 TBS에 애정이 많습니다. 그렇습니까?
아유, 그 DJ 훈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주 있어요.
야, 예, 감사합니다.
맞아요. 두 번째 셀럽 소개해드릴게요.
그렇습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DJ 훈이 나왔습니까? 왔습니까?
소개까지 기다리지도 못하고 이렇게 지금 버선발로 뛰어오셨는데요.
<laughs>
분당에서 오셨어요. DJ 찰스.
DJ 훈, 제가 정말 기다렸습니다.
아유, 찰스, 자주 못 와서 미안합니다. 제 사정 아시죠?
왜요? 왜 TBS에 자주 안 나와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아이, 그 찰스 눈치 좀 챙겨요.
뭔데요? 알려줘야지. 아니, 말을 해보십시오.
넘어가세요, 찰스.
뭔데? 어?
에이.
아우, 진짜.
아이, 근데 그 DJ 그 훈 그 서울시 의회 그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에 그 서울항 조성 사업이 포함됐다 카던데 그 정말 여의도에 그 항구가 생기는 거 맞아요?
예, 일단 조사를 해보는 건데요. 만약에 된다면 해외 관광객 유치와 한강 수상교통 체계 확립 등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사업의 효과 이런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아유,
와우, 정말 이 서울과 한강을 사랑하는 DJ 훈이네요.
그래요.
좋습니다. 셀럽 DJ 콘테스트 미션 드립니다. 응급 환자를 이송 중인 구급차의 간곡한 호소에도 불구하고 약 3분 동안 가로막고 버틴 차주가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구급차는 꽉 막힌 도로에서 사이렌을 울리며 긴급 환자를 이송 중이었고 대다수의 차량은 좌우로 비켜선 채 길을 터줬는데요. 하지만 구급차 바로 앞에 있던 승용차는 정중앙에서 비켜주지 않았고 구급대원이 차량 번호를 부르며 우측으로 좀 가세요. 안 비켜주시면 과태료 부과됩니다. 라고 했는데도 승용차 차주는 우회전으로 도로를 빠져나갈 때까지 비켜주질 않았다고 합니다. 오늘의 미션은요. 제발 구급차를 보면 비켜달라는 의미의 선곡입니다.
이런 건 강력하게 처벌해야 된다.
아, 그렇습니다. 3분이나 안 비켜주다니요.
그러니까요.
그 구급차에 본인 가족이 타고 있다고 생각을 좀 해보십시오.
제가 의사라서 한마디 하자면 그 응급 상황에서는 1분 1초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맞아요. 그 골든타임이지요. 찰스가 그 맞는 말 했으니까 오늘은 그 DJ 훈이 먼저 선곡해봐라.
그렇습니다. 예. 제가 응?
DJ 그러니까 아이 훈 먼저 가요.
내가 옳은 말 했다며 왜 DJ 훈 먼저가?
구급차가 비켜달라고 하는데 안 비켜주는 배짱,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러니까요.
이런 상황에 딱 맞는 광고 유행어가 있습니다.
어유 그게 뭐예요?
홍진경 씨가 말했었죠.
어?
변비 비켜!
아이고 변비약 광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응급의료법 제12조에 따르면 구급차 등의 응급 환자에 대한 구조, 이송, 응급처치를 방해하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역시 역시 조사를 많이 해오신 DJ 훈. 그래서 오늘의 선곡은 뭔가요?
조사가 아니고 내가 원래 법조인이에요. 이 정도는 알지.
아 그래요?
조사가 아니야.
예.
아 진짜 TBS. <clears throat> 구급차가 보이면 길막하지 말고 길 좀 터. 이런 의미로 골라온 곡입니다.
아 이게 뭘까요?
신형원의 터. 저 산맥은 말도 없이 5,000년을 살았네.
모진 바람을 다 이기고 이 터를 지켜왔네. 길 좀 터라 터.
그렇습니다. 좀 터야 됩니다.
아유 좋다.
구급차를 보면 제발 길 좀 터달라는 의미로 DJ 훈이 골라온 노래는 신형원의 터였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니, 왜 그런데요? 왜 안 비켜주는 건데요?
맞아요. 나도 당최 이해할 수가 없다.
보통 구급차가 오면 그 모세의 기적처럼 자동차가 쫙 갈라집니다.
맞아요. 갓길 쪽으로 붙어서 비켜주고 뭐 그러잖아요.
구급차 안 비켜준 그 자동차, 구급차가 가거든 그 다음에 가도 늦지 않습니다.
맞아요. 말 잘한다.
그래서 골라온 노래는 조수미의 구급차 가거든. 나 가거든. 나 가거든. 불러보겠습니다. 이건 감정이 북받쳐서. 나 슬퍼도 살아야 하네. 나 슬퍼서 살아야 하네. 내가 조선의 찰스다.
아이고 구슬프다.
<laughs> <laughs>
구급차가 가거든 그 다음에 갈 길 가라는 의미로 골라온 조선의 찰스의 선곡 <laughs> 조수미의 나 가거든이었습니다.
아이고, 찰스 이름을 바꿔야 계시요.
뭐를요?
명성 찰스.
<laughs>
아, 그래요?
그 어때요?
굉장히 권력 있어 보이네.
맞아요. 나중에 그 한번 나중에 이름 한번 바꿔봐요.
아, 그럴까?
나중에 큰 도전을 할 때 한번 그걸로 한번 바꾸면.
아, 그러면은 레동도 이름 바꾸실래요?
뭘로요?
어? 레드 대왕군 뭐 이런 걸로 할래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째째하게 안 받아주네. <clears throat>
자, TBS 악단장 트래블. 저 뭐야? 저 지가 뭔데 저 가채를 쓰고 있어요.
어?
황후처럼.
아유, 저 무거운데 저걸 쓰고 있네요.
그러니까요.
그거 내 거야. 나 명성찰 쓸 건데.
그 모가지 부어져요. 조심해요. 자, 트레몰로 줘봐요. 자, 오늘의 승자는 야, 잘 쉬어.
아, 나예요?
박수 쳐주세요.
<laughs> 에?
박수 쳐주세요.
왜?
오늘의 승자는 DJ 훈.
나를 위한 박수를 쳐라. 어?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박수 계속 치세요.
아, 잠깐만.
축하해요.
나 왜 아까 뭐 명성이고 뭐고 이렇게 막 띄워주더니 실망입니다.
<laughs>
웃어. 아, 정말 실망이 나. 진짜.
내가 너를 농락한 거예요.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 아, 정말.
두 분 정말 싸우지 좀 말아주세요. 아우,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선곡을 기대하면서 셀럽 DJ 콘테스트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승자 DJ 훈이 곡 소개해 주세요.
여러분, 구급차가 보면 길을 좀 터주십시오. 신형원이 부릅니다. 터.